반갑습니다. 역사 오아시스의 최원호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안함로 삼성의 역사를 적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경주에 다녀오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중고등학교 때 수학여행의 단골 성지가 바로 경주잖아요. 그래서 경주에 가시면 많은 역사 유적들이 있는데 각자의 기억 속에서 석굴암이 됐든 첨성대가 됐든 여러 가지 역사 유물들에 대해서 유적지에 대해서 생각들이 좀 있으실 텐데 요 근래에 다녀오신 분 중에 혹시 이곳을 다녀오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불국사 근처에 가면 신라를 빛낸 인물관이라는 그런 전시관이 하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전시관은 신라 천년 역사에서 신라를 빛낸 인물들을 전시해 놓은 공간인데 이 전시관에 들어가면 왕을 비롯해서 신라 천년 역사에서 기념할 만한 인물들을 쭉 각계각층의 인물들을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 안함로라는 분을 전시해 놓은 공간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신라 천년 역사에서 특히 불교계를 대표하는 10분의 성인을 모셔놓고 있는 전시관입니다. 흔히 이제 신라 십성이라는 전시관인데 열십자의 성인 성자, 그러니까 신라 천년 역사에서 10분의 성인을 대표하는 그런 어떤 분들을 전시해 놓은 공간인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신라의 불교를 처음 전수한 아도화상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원효라든지 의상, 이런 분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 중에 10분 중에 한 분으로 모셔져 있는 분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안함로라는 분입니다. 근데 이 안함로라는 분은 신라의 26대 진평왕과 27대 신라의 처음에 최초의 여왕이죠. 선덕여왕 때의 인물입니다. 근데 이분은 삼국유사에 보면 탑상편이라는 그 기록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동도 성립기를 쓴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그 당시 이제 수나라에 유학한 그런 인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동도 성립기에 보면 여러분들이 교과서에서 많이 들어봤을 황룡사 구층탑의 건축 과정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놓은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신라를 중심으로 해서 백제라든지 고구려, 그리고 또 말갈, 일본 이런 9개 나라를 침입을 대비해서 지금으로 치면 아파트 30층의 높이라고 합니다.
황룡사 구층탑의 높이가 약 80m의 높이의 목조탑을 세웠다고 하는데 그 탑을 세우는 데 있어서 기여를 한 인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물이 7세기 때의 인물인데 이 인물이 800년 정도가 흐른 조선시대에 이분에 대한 기록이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세조실록에 등장을 합니다. 세조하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세종의 아들이죠. 아들 중에 한 분인데 조카인 단종을 몰아내고 왕을 차지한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이 세조의 세조실록 3년조에 보면 그 당시 세조가 팔도 관찰사를 통해 가지고 전국의 민간이 보유하고 있는 사서 중에 문서 중에 좀 중요한 사서와 우리 고유 문화를 담고 있는 사서들을 모두 걷어들이라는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그게 소위 고유 사서 수거령인데 이 사서 수거령에 보면 쭉 원문이 제가 원문을 좀 보여드리는데 쭉 나오는데 거기에 그 박스 친 부분에 보이죠? 박스 친 부분을 보면 그대로 풀어놓은 것이 뭐냐면 안함로 원동중 삼성기라는 책 제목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 역사의 뿌리는 환인과 환웅 단군이라는 삼성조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삼성조의 역사만을 기록해 놓은 삼성기라는 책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책의 저자 중에 한 명이 바로 안함로였다. 그러니까 800년 전에 신라시대에 승려로 알려진 이 안함로라는 분이 우리 역사의 뿌리인 환인, 환웅, 단군에 대한 역사를 기록해 놓은 사서를 쓰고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삼성기라는 책은 어떤 책이냐? 지금 보여드리는 이 이미지는 그 삼성기를 상생출판에서 번역해 놓은 그 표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책의 주요 내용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환인과 환웅, 단군에 대해서 처음 기록한 내용을 보는 것은 일연 스님이 썼다고 알려진 삼국유사 고조선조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그 이전에 통일신라 직전에 바로 안함로라는 분이 오히려 삼성의 역사에 대해서 더 자세히 기록한 것이 등장하는데 바로 이게 삼성기다. 그래서 이 책의 주요 내용들은 뭐냐면 환국과 배달 그리고 단군조선으로 이어지는 우리 상고사의 맥뿐만이 아니고 그 상고사로부터 북부여와 고구려로 어떻게 우리 역사의 족보가 이어지는지 국통의 맥을 정리해 놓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 삼성기에는 우리의 본래 고유한 문화의 원형인 이 신교 문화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되면 사실은 이 삼성기의 원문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허락지 않기 때문에 그 핵심만을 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오늘 시간이 아무리 짧지만 이 삼성기의 첫 구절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왔거든요. 이 삼성기의 첫 구절은 오환건국 최고라는 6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6글자가 하나의 문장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걸 문장을 풀면 우리 환족이 나라를 세운 것이 최고, 가장 오래되었다. 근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은 저 앞에 있는 두 글자, 노란색으로 칠한 저 두 글자를 전하고 싶은데, 이 오환이라는 두 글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 역사를 서술하는 데 있어서 주체적이고 아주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그런 표현을 제가 어떤 사서에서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안함로의 이 삼성기 첫 구절에서 이 두 글자를 쓰고 있다는 것이야말로 그 당시 7세기 당시에 우리 스스로의 정체성을 너무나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동안 중국 사서나 주변 사서를 통해서 우리를 스스로 동이다 또는 예다, 맥이다, 예맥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표현을 쓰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거기에는 그렇게 좋은 뜻이 담겨 있는 것이 아닙니다. 흔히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역사학자로 알려졌던 이기백 씨가 한국사 실론이라는 책을 통해서 해외에 우리 역사를 소개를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우리를 대표하는 우리를 뭐라고 불렀냐면 동이라고 불렀거든요. 근데 그 동이라는 것을 물론 좋은 뜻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큰 대자에다 활궁자로 해석을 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해외에 번역돼 나갈 때 어떻게 나갔냐면 Eastern Barbarian이라는 표현으로 번역돼 나갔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말로 풀면 동쪽의 야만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동쪽의 야만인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저는 안함로의 이 삼성기의 첫 구절, 오환, 우리는 환이다. 이 환이라는 것은 쉬운 말로 우리말에 환하다라는 뜻이에요. 환한 존재다. 우리는 아주 밝은 존재다. 그러니까 우리의 스스로의 정체성, 그것을 오환이라고 정의하고 있는 이 안함로의 삼성기야말로 우리의 국통맥을 정리를 하면서 또한 우리의 정체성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이런 특징을 담고 있기 때문에 삼국유사 고조선조에서 환인과 환웅과 단군의 삼성조의 역사를 적고 있지만 그보다 훨씬 앞선 시기에 안함로의 삼성기에서는 환인, 환웅, 단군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건국한 환국과 배달, 그리고 단군조선으로 이어지는 상고사의 맥, 그리고 그로부터 이어지는 북부여와 고구려로 이어지는 우리 역사의 맥뿐만이 아니고 우리 스스로의 정체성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삼성기라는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